안녕하세요. 오늘은 탈레스 S 테이세이라가 쓴 디커플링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커플링은 최신의 마케팅 이론서입니다. 새로운 스타트업을 준비하고 있거나 기존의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있는 분들, 아니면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등 디지털 노마드를 시작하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책은 반드시 가장 먼저 읽어야 하는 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신규 비즈니스를 시작하려면 가장 먼저 1000명의 고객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는 생존의 기본 조건이며 1000명의 고객 확보에 실패한다면 당신의 비즈니스는 실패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는 항공기의 take off와 유사합니다. 항공기 이륙 시 적정 고도를 확보하지 못하면 추락하는 것처럼 당신의 비즈니스 모델이 1000명의 고객을 확보하지 못한다면 생존이 불가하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1000명의 고객을 확보했다면 이제는 당신의 비즈니스를 확장하여 100만 명의 고객을 확보해야 합니다. 1000명의 진짜 고객을 확보했다면 당신의 사업 모델은 검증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100만 명의 고객을 확보하여 사업을 안정궤도에 올려야 합니다. 성공한 비즈니스를 한 단계 더 성장시키려면 비즈니스를 내가 가진 자원 중심에서 고객 중심으로 다시 한번 재조정해야 합니다. 넷플릭스는 DVD를 배송하는 사업 모델로 기존 기업들을 파괴하고 엄청난 성장을 이루었지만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자사의 비즈니스 모델을 한 번 더 파괴하여 스트리밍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넷플릭스는 스트리밍 서비스를 시작하고 초기에는 수많은 비판을 받고 퇴진 압력까지 받았지만 2017년에는 스트리밍 가입자가 DVD 가입자 수를 12배를 넘어서서 결국 헤이스팅스의 선택이 옳았음이 증명되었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먼저 1000명의 고객을 확보하지 못하면 내 비즈니스는 망하고 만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1000명의 고객을 확보할 수 있나요? 당연한 질문이죠. 다행히도 이 책에서 테이세이라는 첫 번째 1000명의 고객을 유치하는 7가지 원칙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원칙, 고객을 대량으로 확보하라. 고객을 하나하나 유치하기에는 시간과 비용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고객을 대량으로 확보해야 합니다. 에어비앤비는 호텔방이 부족했던 컨퍼런스 기간을 이용해 대량의 고객을 확보했습니다. 우버는 스포츠 경기와 콘서트가 끝나고 한꺼번에 몰려 나오는 고객들을 겨냥했습니다. 유튜버 자청님은 신사임당 팬덤을 활용해 초기 유튜브 구독자를 확보했다고 합니다. 고객이 몰리는 시간, 장소, 기회를 찾고 이를 활용해 첫 번째 1000명의 고객을 확보해야 합니다. 두 번째 원칙, 경쟁기업과 정면으로 맞서지 마라. 처음부터 기존 기업의 공격 대상이 되면 안 됩니다. 기존 기업의 고객을 노리지 말고 기존 기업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거나 제공하지 않을 고객들을 찾아 나서야 합니다. 우버나 에어비앤비가 과잉 고객들의 수요를 낚아챘듯이 틈새 시장을 노려야 합니다. 시장의 강자에게 맞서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들이 커버하지 못하는 틈새를 노려야 합니다. 세 번째 원칙, 비확장형 방식을 채택하라. 기존 대형 회사들이 인터넷 기술 등을 활용하여 확장형 전술을 사용하지만 스타트업은 대형 기술 회사들과는 필요한 것과 바라는 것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기존의 강자들이 사용하는 확장형 방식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스타트업은 첫 번째 고객 10명이 절실하며 1000명의 고객을 확보할 때까지 고객의 욕구를 꿰뚫어보는 통찰력을 제공하는 전술에 집중해야 합니다. 네 번째 원칙, 초기 고객들을 키워라. 초기 고객들은 스타트업에 엄청나게 중요한 도움을 주지만 한 번의 실수로 떠나기도 합니다. 초기 고객들이 떠나지 않고 계속 머무른다면 이들 스스로 더 많은 사용자들을 끌어들이며 기업 성장의 원동력이 되고 강력한 네트워크 효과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초기 고객들을 잘 관리하는 것이 초기 비즈니스의 관건인 것이죠. 다섯 번째 원칙, 간단하고 단순한 기술, 오프라인 도구를 활용하라. 기술 스타트업은 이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지만 초기 고객을 유치하는 데 오프라인 도구는 에어비앤비에 의해서 보듯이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온라인 채널을 이용하는 고객 유치는 사업이 어느 정도 안정된 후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원칙, 처음에는 기술보다 활동을 장려하라. 기술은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확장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기술만으로는 사업을 순조롭게 시작할 수 없습니다. 파괴적인 사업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단순하고 간단한 방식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에어비앤비와 우버는 첫 번째 고객을 등록시키기 위해 집집마다 찾아다녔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원칙, 고객의 눈으로 당신의 비즈니스를 보라. 스타트업에는 두 가지 고객이 있습니다. 즉 공급자와 수요자. 이 두 고객의 눈으로 내 비즈니스를 살펴봐야 합니다. 우버와 에어비앤비 경영자들은 정기적으로 자사의 서비스를 직접 이용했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공급자와 수요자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파악하고 두 고객의 노력, 시간, 비용을 낮추기 위해 노력했다고 합니다. 디커플링이란 고객의 가치사슬을 파악하고 그 가치사슬을 분류하여 그 중에 약한 사실을 찾아내고 그 사실을 끊어내어 나의 스타트업 비즈니스에 연결하는 것입니다. 당신도 기존의 시장을 깨트리고 disrupt, 분리하여 디커플링, 완전히 새로운 비즈니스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파괴적 비즈니스, 특히 소비자의 활동을 분리하는 비즈니스를 시작하려 한다면 먼저 시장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이해해야 합니다. 기존의 가치사슬에서 분리 욕구를 느끼는 고객들은 누구인가? 그들이 관심 있는 측면은 어디지? 어떻게 그들의 고객 활동 중 일부를 뺏어올 수 있을까? 이것이 당신이 가장 먼저 제기해야 될 질문입니다. 디커플링의 목표가 정해졌다면 그 비즈니스, 즉 파도를 잘 관찰하고 그 파도에 올라타야 합니다.
먼저 적합한 파도를 골라낸 다음 손을 저으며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수많은 파도 중에 내가 타기에 적합한 파도를 골라내려면 집중력과 약간의 운도 필요하겠죠. 또한 파도의 윗부분에 머무르기 위해서는 배움과 인내가 필수적입니다. 파도 위에서 보드에 올라타는 방법, 파도 위에서 버티며 물결을 타는 방법, 자신의 비즈니스를 잘 이해하지 못한다면 파도 타기에 승리할 수 없습니다. 디커플링의 다음 물결은 어떻게 될까? 현재 이미 복잡한 complicated한 상황이 갈수록 복합적인 컴플렉스한 상황으로 변화되고 있는 상태에서 미래를 대비하여 계획을 세운다는 것은 어쩌면 헛된 일이 돼버릴 가능성이 클 것입니다. 이에 대한 해답으로 테이세이라는 빅7을 주목하라고 제안합니다. 즉, 어디에서 살 것인가? 어떻게 이동할 것인가? 무엇을 먹을 것인가? 무엇을 입을 것인가? 어떻게 배울 것인가? 어떻게 즐길 것인가? 어떻게 자신을 치유할 것인가? 2016년 미국의 지출을 살펴보면 총 지출의 약 93%가 위에 7가지 범주에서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 7가지 범주를 잘 살펴서 변화의 징후를 찾아내야 합니다. 새로운 파괴의 기회를 찾기 위해서 빅7의 데이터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잘 관찰해야 합니다. 오늘은 탈레스 S 테이세이라가 쓴 디커플링에 대해서 리뷰해봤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로운 비즈니스에서 대박나시길 기원합니다. 세상의 모든 이야기 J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